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갈망을 안고 살아갑니다. 갓난아이는 젖을 찾고 자라서는 장난감을 원하며 어른이 되면 재물과 명예, 건강과 인정까지 끊임없이 추구하지요. 처음에는 작은 소망에서 시작됩니다. 조금만 더 벌면 살림이 나아질 텐데, 조금만 더 인정받으면 편안해질 텐데. 그러나 그 조금만 더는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만족할 줄 모르는 자는 백만을 가져도 가난하고 만족을 아는 자는 적어도 부자다. 어느 날 한 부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하소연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미 많은 재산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불안합니다. 잃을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더 모으려 애씁니다. 그런데 왜 제 마음은 평안해지지 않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가진 것은 강물 위의 거품과 같다. 움켜쥘수록 흩어지고 품으려 할수록 사라진다. 욕심은 끝이 없고 끝없는 갈망이 너를 더 가난하게 만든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노력해서 더 많이 가지면 결국 행복할 것이다. 그러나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많이 가질수록 더 불안해지고 더 갖고 싶어집니다. 우리가 욕심을 좇는 한 행복은 눈앞에서 사라집니다. 행복은 더 많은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작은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자는 큰 것을 얻어도 만족하지 못한다. 즉, 욕심은 채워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아야 멈추는 것입니다. 끝없는 욕심을 멈출 때 비로소 마음은 고요해지고 그 자리에 행복이 자라납니다. 욕심이 불을 붙이면 비교는 그 불을 더 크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늘 남과 자신을 비교하며 스스로의 가치를 판단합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잘 산다. 내 아이는 왜 저 집 아이만 못할까? 나는 왜 늘 뒤처지는 걸까? 이런 생각은 순간의 자극을 주지만 결국은 불행으로 이어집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은 끝없는 괴로움의 근원이다. 오직 스스로의 마음을 닦는 자만이 평화롭다. 실제로 보면 그렇습니다. 동네 어귀에서 작은 장사를 하는 노인은 매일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나는 왜 이리 손님이 없을까? 옆집은 손님이 끊이지 않는데. 그러나 바로 옆집 주인은 또 다른 불만을 가집니다. 나는 왜 큰 시장처럼 장사가 잘 안 될까? 비교의 사슬은 끝이 없습니다. 위를 보면 불만이 생기고 아래를 보면 교만이 일어납니다. 결국 행복은 사라지고 마음은 늘 불편해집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풀밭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풀들을 보아라. 키가 큰 풀은 큰 대로, 작은 풀은 작은 대로 햇빛을 받고 자란다. 큰 풀은 작은 풀을 부러워하지 않고 작은 풀은 큰 풀을 시기하지 않는다. 그러니 함께 자라난다. 사람도 이와 같아야 한다. 행복을 가로막는 두 번째 벽은 바로 이 비교심입니다. 남의 삶을 바라볼 때 우리는 언제나 결핍을 느낍니다. 그러나 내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비로소 감사가 피어나지요. 비교는 마음을 가난하게 만들지만 감사는 마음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길을 걸어라. 남의 길을 부러워하지 말라. 너의 길 위에서도 꽃은 피어난다. 사람들은 삶에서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본능처럼 남을 탓합니다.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야. 부모를 잘못 만나서, 세상을 잘못 만나서 내가 고생한다. 원망은 잠시 분노를 달래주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망은 불길과 같아서 타인을 태우려 하지만 먼저 자신을 태운다. 실제로 보면 그렇습니다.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날씨를 원망했습니다. 비가 오면 비가 너무 많이 온다. 해가 뜨면 가뭄이 심하다. 결국 농사는 잘 되지 않고 그는 늘 세상과 이웃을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마을의 다른 농부는 달랐습니다. 그는 비가 오면 이제 밭이 적셔져 다행이다. 해가 뜨면 햇볕이 곡식을 키워주니 고맙다. 그의 밭은 더 기름지고 그의 얼굴빛은 더 밝았습니다. 부처님은 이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비와 햇볕은 같았다. 그러나 마음이 달라지니 삶도 달라졌다. 원망은 결핍을 키우고 감사는 복을 키운다. 원망의 마음은 행복을 가로막는 큰 벽입니다. 남을 탓할수록 내 삶은 남의 손에 달린 것처럼 보이고 그 순간 자유는 사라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망하는 순간 너는 스스로를 가두는 것이다. 원망을 놓아라. 놓는 순간 너는 자유로워진다. 결국 원망을 버리고 감사로 바꿀 때 무거운 업보도 가볍게 변하고 삶의 길도 열리게 됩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의 행복을 가로막는 큰 벽은 바로 두려움입니다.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내일을 두려워합니다. 혹시 실패하면 어쩌지? 내 건강이 무너지면 어쩌지? 자식이 잘못된 길로 가면 어쩌지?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붙잡고 벌벌 떨며 오늘을 망가뜨리는 것이 바로 두려움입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고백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늘 불안합니다. 잘 풀릴지 걱정이고 실패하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강가를 가리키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은 흘러가는데 내가 바위를 붙잡고 있으니 힘든 것이다. 손을 놓아라. 그러면 강물이 너를 자연스럽게 데려갈 것이다. 이 말씀은 단순해 보이지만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불안 때문에 자꾸 붙잡습니다. 재산을 붙잡고 자식을 붙잡고 건강을 붙잡으려 애씁니다. 그러나 붙잡을수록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삶은 더 무거워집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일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일은 오지 않았다. 어제를 붙잡지 마라. 어제는 이미 갔다. 지금 이 순간이 곧 해탈이다. 사람들은 두려움 때문에 지금을 놓칩니다. 내일을 걱정하다 보니 오늘의 행복을 보지 못하고 결국 두려움이 현실이 된 듯 괴로움 속에 살아갑니다. 하지만 두려움은 실체가 아닙니다. 마음속에서 만들어낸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 그림자를 직시하면 사라지고 붙잡으면 점점 커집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마무리하셨습니다. 두려움은 없는데 내가 두려워한다. 두려움은 그림자일 뿐인데 내가 실체로 만든다. 지금을 살아라. 그러면 두려움은 사라진다. 두려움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고요와 자유를 맛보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행복은 다가옵니다. 분노는 순간적으로 힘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자신을 해치는 칼이 됩니다. 사람들은 자주 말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해서 화가 난다. 내 뜻을 거스르니 참을 수 없다. 그러나 부처님은 분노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뜨거운 숯을 쥔 것과 같다. 상대를 던지려 하지만 먼저 내 손이 타버린다. 어느 마을에 성질이 급한 장사가 있었습니다. 손님이 값을 깎으면 곧장 얼굴이 붉어져 욕을 퍼부었습니다. 처음에는 상대가 움츠러들었지만 결국 손님들은 다 떠나갔습니다. 그는 외쳤습니다. 세상이 불공평하다. 사람들은 나를 싫어한다. 그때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그 마을을 지나며 말씀하셨습니다. 불은 태워 없애기 때문에 따뜻함을 줄 수도 있지만 지나치면 모든 것을 잿더미로 만든다. 분노 또한 그러하다. 분노는 자신을 지키려 하지만 결국 자신을 파괴한다. 분노의 근원은 사실 두려움과 불안입니다. 내가 무시당할까 두렵고 내 것이 빼앗길까 불안하기에 화로 스스로를 지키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화를 내는 순간 관계는 무너지고 기회는 사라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정리하셨습니다. 분노를 품은 자는 밤에도 잠을 이루지 못하고 낮에도 평화를 얻지 못한다. 분노는 복을 불태우는 불길이다. 분노를 가라앉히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숨을 고르고 마음을 멈추고 상황을 한 발 떨어져 바라보는 것. 그 순간 화는 사라지고 지혜가 드러납니다. 분노를 다스리는 자만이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의심은 관계를 무너뜨리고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독입니다. 사람들은 자주 이렇게 속삭입니다. 저 사람은 나를 속이지 않을까? 내가 가는 길이 과연 맞는 걸까? 확신이 사라지면 마음은 늘 흔들리고 흔들리는 마음에는 평안이 자리할 수 없습니다. 부처님 시대에도 제자 중에 늘 의심이 많은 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행을 하면서도 중얼거렸습니다. 이 길이 맞을까? 스승님의 말씀을 따라도 괜찮을까? 결국 그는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불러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마치 두 강 사이에 서 있는 사람과 같다. 어느 쪽도 건너지 못하고 강물만 바라보다 시간이 흐른다. 의심은 너를 붙잡아 두고 길을 걷지 못하게 한다. 의심은 단순히 신뢰를 무너뜨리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게 만들고 내 마음을 더욱 불안하게 만듭니다. 의심이 커지면 스스로의 그림자마저 두려워하게 되죠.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은 길을 열고 의심은 길을 막는다. 의심이 사라질 때 지혜가 드러난다. 믿음이란 맹목적인 확신이 아닙니다. 내가 걷는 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하는 태도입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 마음은 안정되고 행복이 머뭅니다. 의심을 놓는 순간 우리는 이미 반쯤은 해탈의 강을 건넌 셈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늘 무언가를 붙잡으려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 돈, 명예, 건강, 잃지 않으려 두 손으로 꽉 움켜쥐지만 이상하게도 붙잡을수록 더 빠져나갑니다. 부처님은 집착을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손에 모래를 가득 쥐면 단단히 쥘수록 더 많이 흘러내린다. 하지만 손을 펴면 모래는 고요히 머문다. 어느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스승의 가르침을 들을 때마다 기록하고 외웠습니다. 혹시 잊어버리면 어쩌죠?
혹시 놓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는 늘 불안했고 배운 것이 많았음에도 마음은 전혀 평화롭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마치 불이 꺼질까 두려워 등잔불을 손으로 덮는 사람과 같다. 불은 내 손 때문에 스스로 꺼진다. 집착은 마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둠을 불러온다. 집착은 잃을까 두려운 마음에서 생깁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을까 두려워 억누르다 관계를 망치고, 돈을 잃을까 두려워 움켜쥐다가 인생을 낭비합니다. 건강을 잃을까 두려워 집착하면 오히려 병이 깊어지기도 하죠. 놓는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인연이 흘러가도록 두는 것입니다. 머물러야 할 것은 머물고 떠나야 할 것은 떠나는 것이 자연의 법칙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상함을 알면 집착하지 않는다. 집착이 사라지면 마음은 해탈한다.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손에 쥔 모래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늘을 가득 담을 수 있는 것입니다. 탐욕은 사람의 마음을 가장 고달프게 만드는 뿌리입니다. 더 많이, 더 크게, 더 높이. 그 끝을 알 수 없는 갈망이 사람을 잠 못 들게 하고 결국 불행으로 몰아갑니다. 부처님 시대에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큰 재물을 쌓았지만 늘 불안했습니다. 혹시 잃으면 어떡하지? 더 모아야지. 아직은 부족하다. 그의 창고는 가득했지만 마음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찾아와 물었습니다. 저는 많은 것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늘 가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처님은 그를 고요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가진 것은 강물 위의 거품과 같다. 움켜쥐려 하면 흩어지고 품으려 하면 사라진다. 많이 가져도 만족할 줄 모르면 그는 가난한 자요. 적게 가져도 감사할 줄 알면 그는 부자다. 탐욕은 채워지지 않는 갈증과 같습니다. 물을 마셔도 곧 목이 마르고 아무리 모아도 부족하다 느낍니다. 그 욕망은 결국 사람을 지치게 하고 관계를 해치고 복을 잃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늘 이렇게 일러주셨습니다. 작은 것에 만족하라. 만족을 아는 자는 언제나 부유하다. 탐욕을 버린다는 것은 큰 재물을 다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욕망의 끝없는 갈망을 멈추고 지금 주어진 것에서 기쁨을 찾는다는 의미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탐욕은 작아지고 그 자리에 평화와 행복이 들어섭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잘 산다. 저 집은 크다. 내 자식은 왜 저 아이만 못할까? 비교는 순간의 자극처럼 달콤하지만 결국 스스로를 괴롭히는 독이 됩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나는 새는 서로의 날개를 비교하지 않는다. 그저 자기 하늘을 날 뿐이다. 어느 날 한 제자가 울상을 지으며 부처님께 말했습니다. 저는 다른 제자들보다 깨달음이 느립니다. 그래서 늘 부족하다 생각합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연꽃은 같은 물에서 피어나도 어느 것은 먼저 피고 어느 것은 나중에 핀다. 그러나 결국 모두 햇빛을 향해 고개를 든다. 비교하지 마라. 너의 때가 있다. 비교는 자신을 갉아먹습니다. 남보다 낫다고 교만해지거나 남보다 못하다며 스스로를 초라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진실은 단순합니다. 사람마다 인연과 시기가 다를 뿐입니다. 부처님은 강조하셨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남과 비교하지 마라. 너의 길은 너의 길일 뿐이다. 비교를 멈추면 비로소 자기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늘을 나는 새처럼 내 날개로만 내 길을 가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행복을 가로막는 가장 큰 적, 바로 원망입니다. 사람들은 힘든 일을 겪으면 곧잘 원망을 합니다. 왜 나만 이런 고통을 겪는가? 왜 세상은 불공평한가? 왜 내 자식은, 왜 내 부모는, 왜 내 인생은? 원망은 마음을 무겁게 하고 그 무게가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막아버립니다. 부처님께 한 농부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힘든 농사에도 가난이 계속되자 분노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스승님, 왜 제 삶은 이렇게 불공평합니까? 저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는데 왜 복이 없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씨앗을 뿌리며 땅을 원망하고 비를 맞으며 하늘을 원망하고 열매가 적으면 나무를 원망한다. 그러나 그 원망이 네 마음을 가려 열매를 보지 못하는 것이다. 감사하는 자에게는 작은 열매도 복이 되고 원망하는 자에게는 큰 열매도 고통이 된다. 이 말에 농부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자신이 원망으로 스스로의 눈을 가리고 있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원망은 삶의 불씨를 키워 불행을 더 크게 만듭니다. 그러나 감사는 그 불씨를 끄고 고통마저도 배움으로 바꿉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망을 버려라. 그 순간 복은 네 곁에 있다.